막내 정국 와, 와, 아니, 너무 잘생겼어. 와, 노래도 잘하는데 이렇게 잘생겼어. 메인 보컬인데 래퍼 형들이 없을 때 대신 랩을 한다는 거야. 야, 잘한다. 잘생겼는데 노래도 잘해. 랩도 잘해. 그래서 우리 정국 씨는 못하는 게 뭐야? 왜 이렇게 질문하고 싶네. 못하는 게 뭐래? 제가 얼굴 바꿀래요? 아유, 죄송합니다. 네. 확실한 월클, 황금 막내, 워터프로, 방탄소년단 가자! 데뷔 6년 만에 처음 본선에 진출한 BTOB. 와, 정말 멋있죠. 예. 이 팀의 주요 전력이 뭐냐면 황채연이에요. 라이브 너무 잘해. 심지어 팬들도 노래를 잘해요. 화음 넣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이런 게 어려운데 이렇게 두 갈래로 나눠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부분이 가수가 한 명 더 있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이렇게 팀워크는 최강인데 과연 네티즌상까지 수상할 수 있을 것인가? 귀추가 주목됩니다. 자, 그 다음 팀 아이콘. 아니 근데 이 팀도 처음 진출인가요? 너무 의외인데? 사랑을 했다 이 노래 나도 알아 누구들도 알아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조금 TV에 좀 많이 나오면 좋지 않을까요? 그냥 제 바람입니다. 예. 드디어 나왔습니다. 엑소! 축구로 치면은 호날두 메시죠. 몇 년째 이 부문을 독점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이 팀은 첸은 섹시 보컬 라인. 보컬. 야, 이거 뭐야, 저 인간 활력인가 뭐야. 너무 시원했죠, 고음이. 예. 음색 카페 첸이 시원하게 길을 열고 백현이 도플갱어 외모로 홀라를 주면서 노룩 패스 탁 하고 시우민이 애교로 쏘면은 와! 과연 엑소 네티즌 인기상의 메시 호날두의 명성을 지킬 수 있을 것인가? 끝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 바로 다음 팀 가보시죠. 아, 근데 진짜 이쯤 되면은 걸그룹 한 팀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맞죠? 자, 과연 아, 워너원은 근데 싫다는 게 아니라 저 진짜 팬이에요, 진짜로. 워너원 정말 좋아합니다. 워너원 좋아하는 사람 누구야? 나야, 나, 나야. 지금까지 알고 있잖아요. 맞잖아요. 나야, 나. 특히 이 팀에는 강다니엘 씨라는 압도적인 센터가 있습니다. 와, 소울미남으로 유명합니다. 근데 케빈 뭐 부족한 건지 아니 다 1위야 진짜로. 자, 이렇게 네티즌 인기상 후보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아니 근데 후보에 아니 이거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 사나 왜 없어요? 사나. 아니 제니 씨 어디 갔어? 어디 갔어요? 다 어디 갔어? 걸그룹 다 어디 갔어? 이럴 거면 내년에 저 이런 거 시키지 마세요. 아니 그래가지고 수상자 누구예요?
네. 음원 차트 성적도 좋고 네티즌 여러분께 인기가 좋아야 받는 상, 네티즌 인기상 아주 치열했습니다. 2018 멜론 뮤직 어워드 네티즌 인기상 방탄소년단.
올해의 네티즌 인기상 수상자는 방탄소년단입니다. 방탄소년단의 든든한 동반자 아미가 이렇게 또 하나의 트로피를 멤버들 품에 안겨주게 됐습니다. 방탄소년단 그리고 전 세계 아미 여러분 축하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방탄소년단 성훈입니다. 일단 영상 너무 재밌게 잘 봤고요. 영상을 보면서 되게 기분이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상 다음으로 이렇게 치열한 상이라고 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고 이것도 다 아미 여러분들이 <laughs> 만들어 주신 거기 때문에 네티즌 인기상은 저희 아미 여러분들이 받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